안양 부흥중학교 1학년 2반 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술교사 고경환입니다. 자, 여러분들 그 공판 작업하느라 수고들 많으신데요. 지금 너무 과제 제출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. 민재도 지금 안 돼 있죠. 지원이도 그렇고. 여기다가 해서 올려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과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, 또 과제한 친구들은 선생님이 좀 약간 수정을 좀 보면 굉장히 수준이 좀 더 좋은 작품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다 꼭 먼저 자료를 올려주시고요. 한 주 더 드리겠습니다. 기간 한 주 더 드릴 테니까 작업 그렇게 어렵지. 지호 학생 넣습니다. 훌륭합니다. 이렇게 아주 선명하지 않지만 일부러 이렇게 스텐실은 어디 꼭 지나가다 묻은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해요. 음? 잘했습니다. 훌륭합니다. 이 옆모습도 좀 보고 싶은데요. 요거 지호 학생은 실물로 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저기 어머님이 제출해 주시러 오신 것 같은데 맞나요? 아무튼 예, 아주 수고하셨습니다. 또 볼까요? 또 누가 냈을까요? 윤다영. 네, 아유, 아주 훌륭합니다. 이 등대를 찍은 것 같아요. 그죠? 등대하고 밑에 바다 부분은 그 스텐실을 한 것 같고, 요것도 이런 건 이제 붓으로 덧칠을 한 것 같은데 아주 훌륭합니다. 여러분들 그 꼭 스텐실 작업만 끝내지 않아도 되고요. 이렇게 본인이 창의적으로 더 추가로 그려서 이미지를 새롭게 만들어도 좋겠습니다. 아유, 다영이 학생 아주 훌륭해요. 두 학생밖에 없어요 지금. 응? 이렇게 선생님 힘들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리는데, 물론 이제 제일 첫 반이죠. 이 실기의 제일 첫 반이고 첫 주에 해서 여러분들 시간에 대한 좀 그 강박관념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주를 더 드릴 테니까 꼭 과제를 다 올리세요. 알겠죠? 그리고 딴 반 한 건데 한번 볼까요? 여러분들 이제 갖고 오시면 선생님이 뒤에다 자석을 붙여요. 자석을 붙여서 이렇게 반별로 쭉 붙여 놓을 겁니다. 이게 지금 어느 반 누구 거라는 얘기는 안 하겠는데, 이거는 뭐 선생님 한 거고요. 이거 저기 12반 학생인 것 같아요. 이것도 선생님이 한 거에다 좀 더 얹은 거고, 이것도 선생님이 한 거고요. 그죠? 요거는 다른 반 친구가 해줬어요. 이 친구도 사슴을 그린 다음에 이렇게 옆에다 올리신 것 같아요. 그죠? 옆에서 보면 측면에도 나오죠. 이렇게 측면에 나와요. 이렇게 3D 캔버스 가는 장점입니다. 그 재료를 다 내셨으면 재료를 제출할 때 후문 들어오시기 전에 옆에다 이렇게 선생님이 우체통을 달아놨어요. 딱 들어갈 겁니다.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한 주 더 드릴 테니까 화이팅 하시고 과제 꼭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